안녕하세요. 쌀토리ASMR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기 전에 요거 리퀴드 제형의 하이라이터를 리뷰하려고 지금 영상을 켰어요. 여러분, 요거는 제가 인스타에서 요즘에 하이라이터를 자주 보는 건 아닌데 이게 자주 나오더라고요. 혹시 아시는 분? 플래시 10번 블루밍 리퀴드 요런 리퀴드 제형이고요. 이거 맞나? 이렇게 하면 좀 티가 나나? 그쵸? 여기 코끝에 광이 나는 거 보여요? 그리고 이거 소량 묻은 걸로 여기 입술 선에다가 살짝 묻혀볼게요. 그 붓에다가 이렇게 가루 형태로 썼거든요. 다이소 제품. 하이라이터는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진짜 하이라이터를 잘 안 써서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방금 쓴 리퀴드 요거 제형 기억하시고요. 샤넬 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짝거리거든요. 뷰티 유튜버들은 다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. 이거는 동생이 진짜 좋아해요. 이게 티가 나는 건지 뭔지 모르겠다. 내가 봤을 때는 이 콧대, 콧대 갑자기 확실히 살아났다. 그쵸? 요거가 좀 뭐 어딜 해줘야 잘 보이는 거야? 모르겠다. 뷰티 쪽에 제가 소질이 없어서 요건 다이소. 확실히 덜 묻어난다 이게. 요거 아니에요? 제 개인적으로 맥 1등. 그리고 요 보라색, 이거 보라색 이름 뭐지? 퍽 요거는 일단은 하이라이터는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얘가 약간 빛을 팍 준 느낌이고, 다이소는 그냥 은은하니 그냥 다이소 제품 느낌처럼 휘두르마두르. 그리고 샤넬은 굳이? 일단 만큼 값어치를 하면 여러분 저거 되게 좋아요 라고 소개를 해줄 것 같은데 제가 잘 못 사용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비추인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내돈내산 리뷰 가져올게요. 안녕.